당신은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까? 아니면 그냥 살아내고 있습니까? 첫 번째, 당신은 조개인가 독수리인가? 세상엔 두 가지 삶이 있습니다. 조개처럼 바닥에 주저앉아 입만 벌렸다 닫았다 하며 정체의 삶을 사는 사람들. 그리고 독수리처럼 하늘을 향해 날개를 펴고 매일매일 투쟁하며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. 보도 재퍼는 묻습니다. 너는 어떤 삶을 선택하겠는가? 편한 삶을 택하겠는가? 아니면 불편하지만 자유롭고 강한 삶을 택하겠는가? 당신은 선택해야 합니다. 지금. 두 번째, 성장은 생존입니다. 잊지 마십시오. 성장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조건입니다. 멈추면 죽습니다. 정체는 곧 퇴보입니다. 지금 이 나이에 뭘 해? 라고 말하며 성장을 포기하고 있는 당신, 그 생각이 당신 인생을 썩게 만들고 있다는 거 깨달아야 합니다. 우리는 배우고 경험하고 변해야 합니다. 그게 살아있는 인간의 본성입니다. 세 번째, 당신의 오늘이 미래를 만듭니다. 당신이 오늘 읽는 한 줄의 글, 오늘 내디는 10분의 산책, 오늘 거절하는 한 번의 유혹이 당신의 미래를 바꿉니다. 이 책은 말합니다. 합산의 법칙. 오늘 당신이 사소하게 반복한 선택들이 1년 뒤, 10년 뒤 당신의 삶을 결정짓습니다. 지금 당신은 건강을 쌓고 있습니까? 지혜를 쌓고 있습니까? 아니면 핑계와 타협을 쌓고 있습니까? 네 번째, 지금 당장 행동하십시오. 오늘도 책을 덮고 지나갈 겁니까? 좋은 말이네 하고 넘길 겁니까? 아니면 지금 작은 노트를 꺼내 오늘보다 달라질 내 삶을 계획할 겁니까? 1%의 변화, 작지만 그게 진짜 기적을 만듭니다. 지금이 바로 그 1%를 시작할 순간입니다. 당신은 더 나은 삶을 살 자격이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삶은 공짜로 주어지지 않습니다. 배워야 하고 싸워야 하며 성장해야만 얻을 수 있습니다. 결정하세요. 지금 여기서 당신은 조개입니까? 독수리입니까? 지금 바로 성장의 길에 첫 발을 내디드십시오. 이 영상이 당신의 영험을 흔들었다면 좋아요, 구독, 용효로 함께 성장합시다. 2080 스마트 센터였습니다. 오늘도 당신의 진짜 성장을 응원합니다.